전세가 급격히 오르는, 지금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? 어쨌든 전세 시장이 반전을 해야 오른다. 전세가 떨어지는 한 집값은 오르기 쉽지 않다.
예.
아마 내년 1월이나 내년 3월이나 4월쯤에 상승률이 갑자기 플러스로 전환할 때가 올 거예요.
예.
그러면 그게 바닥을 찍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시그널이냐? 이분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.
착각하면 안 된다.
근데 안다.
자, 이게 뭐 지난주에 이제 사실 저희가 이제 지난번 시간에도 한번 이제 유튜버 서핑 부동산 책을 가지고 한번 저희가 분석했었던 경험이 있는데, 오늘도 책을 가지고 좀 왔는데, 삼토시라고 뭐 이분은 이제 뭐 유튜브에도 물론 나오긴 하지만 주로 이분도 굉장히 데이터를 주로 이제 다루시는 분인데, 이분의 책이 지금 부동산 변곡점이 왔다는 책인데, 결론은 하여간 뭐 이제 아직 바닥이 좀 멀었다 이런 얘기입니다.
예. 데이터 위주로 하시는 거죠. 예. 좀 맞다. 지금. 멀었다. 예.
그죠? 예.
그러니까 이분은 저도 굉장히 주목하는 분인데 2019년 서울 아파트 마지막 기회가 온다.
예. 이건 2019년에 쓴 책인가요?
여기서 뭐 19년이니까 정확하게 맞췄어요. 폭등후에.
예, 그렇죠.
그리고 또 이게 2020년 12월에 낸 책이 앞으로 5년 집을 사고 팔 타이밍은 정해져 있다. 앞으로 부동산 집값은 23년이 마지막 고점일 거다.
아, 예.
그리고 이분이 이제 그 책에서 보면 그 21년에 폭등 적중했어요.
예.
물론 이제 이분은 2023년이 물량 쓰나미가 온다.
예.
그래서 2003년이 정점이 될 거라고 했는데 정점이 1년 빨리 왔어요.
예.
근데 대충 이 정도면 상당히 그 어떤 사이클을 잘 맞추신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예.
그리고 이분이 또 좋은 점이 내가 2023년 전후에 중장기 고점으로 본 제 전망이 틀렸다. 8월 달에 인정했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사실은 8월 달만 하더라도 야, 더 오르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그게 있었을 텐데.
예, 약간 좀 긴가민가, 그야말로. 예, 긴가민가 하던 때였죠.
네. 그래서 어쨌든 자기 이제 변명을 하자면 그래도 많이 맞춘 건 많다.
예.
그래서 2021년 급등을 전망하면서도 2021년 하반기부터는 매수를 추천하지 않았다. 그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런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뭐 굉장히 잘 맞췄는데 이분이 근거가 있어요.
예.
이분이 뭐냐면 이분이 또 중시하시는 게 데이터예요.
예.
그게 뭐냐면 주택구입 부담지수.
예.
뭐 저희도 여러 번 소개시켜 주셨죠.
다뤘었죠. 예.
소득 대비 주택담보대출 원리금 상환으로 본 서울 부동산 버블은 역대 최대의 크기를 계속 부풀리고 있어 우려스럽다. 주택시장의 경착륙 가능성을 높인다는 측면에서 조심해야 될 시기다. 이런 얘기를 사실은 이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2008년 정점이었는데 그게 다시 돌아온 게 2019년 그걸 이제 갱신했어요. 그러면서 이분이 계속 서울 부동산 버블 이걸 경고를 하셨어요. 근데 이분이 이제 이번 이 책에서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건 부동산은 변곡점을 맞이하는 당분간 일정 수준의 조정장을 겪다가 2026년, 2027년 큰 폭의 하락을 맞이할 가능성이 크다.
네.
그러니까 2027년 바닥론을 제기한 거예요.
예.
2027년 바닥론의 근거는 신도시 입주.
예.
우리가 보면 2013년 하락장이었는데 그때 하락장의 여러 가지 이유를 보지만 판교, 광교 등 2기 신도시 입주와 겹치면서 크게 떨어졌다.
오늘도 3기 신도시, 하남, 계양 막 이런 게 3기 신도시지 않습니까? 그게 2026년부터 입주를 시작하니까 그때 서울시장에도 영향을 줄 것이다. 그 다음에 또 하나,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으로 보면 작년 이제 인허가 물량이 53,662가구인데 이게 역대 최대 수준이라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이게 결국은 뭐냐면 입주하는 게 2026년, 2028년이다. 그러니까 오세훈 효과, 오세훈 시장이 되면서 인허가를 내주기 시작했어요.
예.
많이 이제 재건축도 해주니까 그 물량들이 2026년, 7년, 8년 요때쯤 몰릴 것이다. 그래서 이분은 굉장히 뭔가 좀 장기 침체 가능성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럼 좀 다르죠. 왜냐하면 또 상당히 금리만 이제 좀 정상화되면 집값이 반등을 할 수 있다는 주장도 있고, 이분은 이제 물량 측면을 굉장히 강조하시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월급쟁이 부자들에 출연하셔가지고 2026년이 더 심각하다, 막 이렇게 <laughs> 주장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이분이 가장 중시하는 게 주택구입 부담 지수던데, 그거 보면 중위소득 가구가 표준대출을 받아 중간가격 주택을 구입했을 때 대충 상환 부담을 나타내는데 100이면 소득의 25%를 쓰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소득과 금리를 함께 반영한 지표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이 지표가 어떻게 보면 다른 지표보다는 이 집값이 저평가되냐 고평가됐느냐 혹은 그 사이클을 예측하는 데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.
네.
그게 보면 우리가 이제 서울의 중장기 평균이 132.5, 최저점이 86.5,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.
예.
14년에서 2015년 사이. 그러니까 역사적 평균이 135니까 그러면 집을 언제 사면 될 것 같아요?
<laughs> 역사적 평균 수치에 근접할 때 사야 되나요?
아니면 그 밑에 오거나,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니까, 최저점을 알 수 없으니까 우리가 재벌집 막내 아들처럼 다시 한번 태어난다면 집을 언제 살 것 같아요?
<laughs> 예. 예, 그렇죠. 예. 예.
2014년에 사면, 15년, 4년에 사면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, 그때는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86.5니까 서울에서 중간주택에 그걸 했을 때 소득의 한 18% 뭐 이 정도 20% 이하죠.
예.
이게 보면 결국 집값이 떨어지고 금리가 다시 떨어지기 시작하면 뭐 요렇게 똑같이는 반복이 안 되겠지만 떨어질 거다라는 거죠.
예.
근데 한문도 교수님도 지난번에 나오셨을 때 130, 뭐 140 뭐 그 얘기 하셨죠.
예, 그 얘기 했었죠.
그러니까 왜냐하면 정확하게 그러면 최저점에서 잡기는 좀 어렵지만 거기서 잡으면 이 근처리에서 잡으면 된다.
비슷한 얘기입니다. 예. 예.
근데 지금은 굉장히 고평가된 지점이다. 그리고 이분은 또 책에서 삼토씨는 전세가로 본 하락 상승 신호를 전세가율 50% 이하로 하락할 때 매매가 중장기 하락 전환 시그널이다. 전세가율이 60% 이상 돌파할 때가 매매가 상승 전환 시그널이다.
예.
뭐 이 얘기는 사실은 다른 분들도 많이 해요. 이현철 아파트 사이클 소장도 앞으로 반등 언제 할 거냐, 그 신호를 모르는 전세 대란이 일어날 때다.
그러니까 전세 대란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전세가 급격히 오르는, 지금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? 어쨌든 전세 시장이 반전을 해야 오른다. 이거는 여러 전문가들이 동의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택구입 부담 지수가 제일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전세가로 본 전세가의 변화.
예.
그러니까 전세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전세가가 떨어지는 한 집값은 오르기 쉽지 않다.
예.
그 다음에 이분이 또 재미있는 걸 했더라고요. 1년 반등하면 4년 상승세 지속되더라. 과거의 통계로.
예.
Dead cat bounce라고 들어보셨나요?
이제 뭐 들어는 본 것 같습니다.
네, 죽은 고양이도 <laughs> 뛰어오른다.
예. 단서에 예, 튀어오른다 뭐 그런 얘기인데.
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좀 지나가다 보면 아마 내년 1월이나 내년 3월이나 4월쯤에 상승률이 갑자기 플러스로 전환할 때가 올 거예요.
예. 예.
그러면 그게 바닥을 찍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시그널이냐? 이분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.
착각하면 안 된다.
안다.
예.
그러면 이거 적어도 한 1년 정도 가야 그게 반등으로 추세 전환하는 거지.
예.
그러니까 이건 뭐 여러분들이 전문가들이 동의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상승으로 전환하는 신호가 한 4개쯤 될 거다.
예.
그 중에 하나가 뭐 미분양, 그 다음에 아까 주택구입 부담지수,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일시적 반등. 그거에 조심해라. 그러니까 이분은 장기 2027년까지 뭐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.
예.
그러면서도 역시 이제 폭락론자가 아닌 것이 이분은 재건축의 투자 역발상을 가져라. 반등한 지 1년 정도 되는 시점에 낙폭이 큰 재건축 단지 매수도 투자 방법이다. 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그 중에 뭐냐면 재건축이 많이 떨어졌을 때 낙폭이 큰 거예요. 전제 조건이.
예.
그 다음에 서울 전세시장과 관련해서 이거는 그전 책에도 있었어요. 서울의 입주 물량이 아니라 수도권 입주 물량이 굉장히 중요하다. 그래서 이분은 올해 전세시장이 대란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전망하셨어요. 왜 그러냐 하면 수도권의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이다. 근데 보통의 경우 이제 서울 전세시장을 전망할 때 서울 입주 물량만 가지고 우리가 전망하잖아요.
예.
근데 이분은 좀 약간 다르더라고요. 전세 가격이 급등하면 수도권의 저렴한 지역을 대체 주거지로 선택한다. 그래서 글로 간다. 이게 아마 인천이나 경기도가 집값이 뛰는 원인 중에 하나겠죠. 그러니까 서울을 서울시장만 바라보지 마라 라는 게 이것도 굉장히 좀 시사점이 있는 분석의 그건 같아요.
예.
연도별 입주 물량을 보면 올해가 서울이 15,000가구예요. 이걸로만 보면 서울에 전세 대란이 일어나야 되잖아요. 근데 아니더라. 이 양반 주장은 봐라.
예.
인천에 봐라. 3만 가구 입주한다. 작년에 15,000 가구니까 두 배가 입주한다. 그럼 15,000 가구 여기다 플러스를 시키면 전년 수준의 이상의 수도권은 플러스가 된다. 뭐 이런 논리더라고요. 하락장에서는 매매가 상승에 비해 전세가율이 낮은 지역부터 폭락한다. 그러니까 전세는 사용가치고 매매는 투자가치다.
예.
흔히들 얘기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하락장에 전세가율이 낮은 지역과 재건축이 지난 하락장에서는 주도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이게 반드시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한번 전세 가격이 급격히 떨어지는 지역은 매매가도 급격히 떨어질 것이다. 뭐 이런 그 되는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전망을 하는데 이게 절대 진리는 아니에요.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여러 가지 사람마다 전문가마다 판단의 기준들이 있거든요. 그 틀을 저희들이 이제 섭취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책 중에 이런 재밌는 내용이 있어요. 신박한 평형이론. 이게 뭐냐면 지난 하락장과 지금 하락장이 너무 겹치더라. 상승장 6년 차에 맞이한 조정. 과거도 2004년에 한번 조정받고 2005년, 6년에 더 세게 올랐거든요. 2019년에 그때 조금 떨어졌잖아요. 그래서 다시 뭐 많이 떨어진다고 그랬는데 그때 조정받고 2020년에 올랐어요. 그 다음에 이분이 또 중시하는 게 토지보상금인데 2006년에 토지보상금이 풀렸고 2021년에 아마 3기 신도시 토지보상이 풀려가지고 집값이 많이 올랐다. 그 다음에 다시 만난 입주 물량 때 2008년에 입주 물량이 많았고 2023년에 입주 물량이 많다. 그 다음에 신도시 입주. 여기가 이분이 강조하시는 게 2기 신도시가 2009년에서 2011년에 입주했고 그때 장기 하락의 어떤 큰 폭락의 기점이 됐다. 그 다음에 3기 신도시는 2020년 3기 신도시니까 그걸 하다. 뭐 약간 좀 끼워 맞춘 듯한 느낌도 드는데 그러니까 뭐 이게 절대적 진리라고 소개해 주는 게 아니라 이분 책은 한번 읽어보시면 아, 이런 부분에 우리가 참조할 만한 건 있더라고요.
예.
어떻게 보셨나? 이 책 한번.
예, 뭐 책을 한 권 쭉 본 느낌은 있습니다.
저도 한번 네.
예.
근데 뭐 딴 거보다는 전 주택구입 부담지수, 이건 역시 이게 뭐 여러분들이 강조하는 게 주택구입 부담지수라서 그거는 굉장히 뭔가 우리한테 시사하는 큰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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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사하는 바가 좀. 예전 같으면은 이제 사실 저희가 지금 같은 폭락, 이제 급락 시점 전에는 대부분이 이제 그 소위 수급을 가지고 많이들 입주가 얼마나 되느냐, 뭐 공급이 얼마나 되느냐, 사실 이걸 가지고 많이 따졌었는데, <laughs> 뭐 저희는 이것과 이제 지금 아까 삼토 씨도 얘기했지만 이 전세가율도 상당히 좀 중요하다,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, 실제로도 이제 삼토 씨는 두 가지에 좀 방점을 두고 좀 미래 좀 예측을 좀 하는, 예.
사실은. 예. 저도 작년부터 이거 많이 소개시켜 드렸잖아요. 주택구입 부담지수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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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globally하게 다 그래요. 미국에서도 affordable index라고 그래가지고 이거랑 내는 방법은 비슷한데 수치는 좀 거꾸로 돼 있는데, 왜냐면 우리가 집값을 볼 때 가격과 가격이라는 게 수급을 사실 나타내는 거거든요.
예.
가격, 소득, 그다음에 금리, 이 세 가지가 사실은 글로벌 스탠다드예요. 우리가 이제 집값에 그것이 뭐 비싸냐 싸냐, 그러면 금리, 소득, 집값 그 세 가지를 모두 반영한 게 이 주택구입 부담지수고, 미국에서는 Housing Affordable Index예요.
예. 예. 예.
그러니까 우리가 막 빅데이터 강조하시는 분 많은데 빅데이터가 야 내일 집값이 어떻게 되냐 이걸 알려주진 않지만 그 수준을 알려주는 건 맞는 것 같아요.
예. 네.